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결국 대통령이 채 해병 특검을 거부했습니다. 열 번째 거부권 행사로 부끄러운 기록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에 이어 역대 이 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시절 국정이 파국으로 치닫던 이천십육 년, 그때보다 국정 파행이 심각합니다. 대통령과 대통령실 그리고 집권 여당은 국가와 국민이 아니라 대통령 부부의 호의대로 전락했습니다. 국민의 목소리에는 철저하게 귀를 막고 있습니다. 삼권 분립 한 축인 국회의 권능은 가볍게 무시되고 있습니다. 법이 통과하자마자 대통령실은 거부권 행사를 시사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게 거부했습니다. 이렇게 고민 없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대통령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더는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거부권 행사가 계속돼서는 안 됩니다. 악의 순환을 끊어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국정의 정상화를 위해서 국정의, 국정의 정상화를 꾀하며 총선에서 드러난 국민의 명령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리고 저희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채 해병 특검을 포함한 삼 국조 삼 특검을 긴급히 제안합니다. 원내 삼 당인 혁신당은 당리당략이 아니라 민주주의 삼권 분립의 원칙에 따라 국회 책무를 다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세 가지 국정조사를 촉구합니다.
첫 번째, 일본의 경제 침략 라인 사태에 대한 국정조사가 필요합니다. 한국의 알짜배기 기업이 일본 정부의 압력으로 뺏기게 되었습니다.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일 위 메신저인 라인이 일본에 넘어갑니다. 디지털 영토를 빼앗기는 것입니다. 경술국치 이후 백십사 년 만에 갑진국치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 정부 대응입니다. 일본이 법에도 없는 행정지도를 삼월 오일 했지만 한국 정부는 함구합니다. 사월 십육일 이 차 행정지도 이후 이런 내용이 국내에 알려지자 한국 외교부는 오히려 우리 국민을 단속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한국 외교부가 일본 총무성에 전화를 합니다. 전화로라도 한국 언론에 오해라고 말해달라고 요청했다 합니다. 대표적인 친윤 언론 조선일보의 보도 내용입니다. 도대체 어느 나라 정부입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일본 총리의 친분을 해칠 일은 뭐든 막아야 하는 겁니까? 국익쯤은 희생해도 된다는 것입니까? 이 문제는 윤석열 정부의 처분에만 맡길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국정조사를 하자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국제행사 관리 및 유치 실패 국정조사입니다. 구체적으로 새만금 잼버리 사태 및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입니다. 막대한 예산이 투입됐습니다. 한 행사는 국제적 망신만 사고 끝나버렸고 하나는 행사를 유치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새만금 잼버리 파행이 특-, 전북특별자치도 책임입니까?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도 부산 책임입니까? 새만금 대회에 대한 세계 스카우트 연맹의 원인 분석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한국 정부 책임을 적시해 놓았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가 국정조사를 요구했는데 정부는 감사원 감사로 떠넘깁니다. 감사원은 감사 팔 개월이 지났지만 오리무중입니다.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 책임을 지는 곳은 또 어디입니까? 오천오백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국가 예산을 낭비했습니다. 대통령 부부의 수차례 순방, K컬처 동원, 언론 홍보를 위한 예산 집행 등 혈세가 들었습니다. 박빙이라고 여론을 호도했습니다. 결과는 이십구 대 백십구 참패였습니다. 승패만을 문제 삼는 게 아닙니다. 왜 졌는지도 모르는 무능입니다. 한국 외교는 빈, 빈 껍데기라고 하는 국제사회 평가만 남겼습니다. 부산 시민 가슴에는 실패라고 하는 자괴감만 가득합니다. 아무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부산은 다시 재도전을 검토 중입니다. 그러면 유치할 수 있습니까?
네, 세 번째, 언론장악 국정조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술자리도 아니고 야당 대표와 회담하면서 언론을 장악할 방법을 잘 알지만, 잘 알지만 장악할 생각이 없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이 늘 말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언론을 장악할 방법이 있습니까? 언론은, 아니 친윤 언론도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소름이 끼칩니다. 엠비씨의 일명 바이든 날리면 보도로 시작된 언론 옥죄기, 케이비에스 장악, 민영화된 와이티엔의 친윤 방송화, 방송사의 땡윤 뉴스 보도, 방송 인사와 편성 개입, 여권 비판 보도 집중 제재 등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보도 지침과 기사 검열이 있던 군사 독재 정권 시절 못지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와, 과거와 달라진 것은 딱 하나입니다. 군 출신이 억압하느냐, 검사 출신이 억압하느냐.
이런 짓을 누가 하는지 모두 알고 계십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검찰 선배인 검사 출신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이 언론 탄압의 피라미드 가장 위에 앉아 있습니다. 그는 다른 방통위원이 선임되지 않았는데도 여권 추천 방통위원 단 한 명과 중차대한 결정을 합니다. 언론 그리고 방송 정책이 소꿉놀이입니까? 친윤 방송인 극우 유튜버 몇 명을 방통위와 방송사 주요 보직에 잠깐 앉힌다고 언론 입틀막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을 하는 듯합니다. 대한민국의 방송, 언론, 시청자와 독자, 더 나아가 우리 국민은 박정희, 전두환 독재 시절도 버텨낸 사람들입니다. 언론사 통폐합, 대규모 해직, 정간, 폐간에도 우리는 언론 자유를 지켜냈습니다. 국정조사를 통해 누가 언론을 장악하려고 했는지, 그리고 누가 수족이 되어서 일했는지 명명백백하게 드러내야 합니다.
다음으로 세 가지 특검에 대한 요구입니다. 첫 번째, 이십이 대 국회 개원 즉시 채 해병 특검법 처리를 제안합니다. 채 해병 사망과 이후 수사 과정에서 벌어진 일은 윤 대통령 본인이 직접 연루된 의혹이 있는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군 내부의 안전관리 및 사고 수습에서의 적절한 대응 여부, 외압 의혹에 대해 진상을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군과 정부의 책임에 대한 국민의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왜 지금 특검으로 해야 하느냐? 시급합니다. 수사에서 가장 중요한 통신기록 보존 연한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독립성과 공정성이 중요합니다. 대통령을 두려워하지 않을 특별검사가 수사해야 합니다.
두 번째, 김건희 종합특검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양평 고속도로 변경 의혹, 명품백 수수 등에 관한 조속한 특검 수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역대 대통령 중 가족 관련 특검을 거부한 것은 윤 대통령이 처음입니다. 대통령직은 셀프 면죄부를 위한 자리가 아닙니다. 윤 대통령이 그토록 외치던 헌법 정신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 졌으니까 거부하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친윤 검사들도 못 믿어 찐윤 검사들로 김건희 씨 방탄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작년 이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범들의 일 심 선고가 있었음에도 철저히 손 놓고 있었던 검찰이 도리어 측은해 보일 정도였습니다.
살관수, 즉 살아있는 검찰 수, 권력 수사가 검찰의 존재 이유인 양 목 놓아 외치던 검사들은 모두 어디로 갔습니까? 왜 다들 쥐 죽은 듯 조용히 있습니까? 국민은 이런 검찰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습니다. 특검만이 답입니다.
세 번째, 한동훈 특검입니다. 총선 때 약속드렸던 혁신당 일 호 법안입니다. 이 법에 담길 주요 내용은 손준성 검사 고발사주 총선 개입, 윤석열 총, 검찰총장 징계 취소 소송 관련 직권남용, 딸 논문 대필 등 세 가지 의혹입니다. 특히 한동훈 딸 사건의 경우 해당 기관이 심사 규정을 회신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불송치되었습니다. 압수수색은커녕 얌전히 회신만을 기다리다가 수사 의무를 방기하고 사건을 포기한 것입니다. 검사 생활 이십사 년을 했지만 이런 수사는 처음 봅니다. 한동훈 씨는 치외 법권입니까? 한동훈 씨는 마한 시절 소도에 살고 있습니까? 한동훈 특검법은 법 앞에 누구나 평등해야 한다는 공정과 상식, 그리고 법치주의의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누구에게도 법과 원칙은 공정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오늘 제안하는 특검, 삼 특검, 삼 국조는 저희 혁신당만의 주장이 아닙니다. 야당에서 널리 공감대가 형성된 사안입니다. 시민사회가 강력하게 요구하는 것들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민심으로 확인된 내용입니다. 여당에서도 문제가 있다, 털고 가야 한다라는 내용들입니다. 이를 누가 반대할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일찍이 말한 바 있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특검과 국조를 거부하는 자들이 범인들입니다. 아니면 그 범인들 덕분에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진실은 강력합니다. 국민을 이기는 정권은 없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 삼 특검, 삼 국조가 실시돼 대한민국 호가 제대로 된 항로로 재진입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